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일품 2촉 반짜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멋진 무늬가 들어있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정일품 하면은 우리나라 호피반 중에 백두산하고 정일품이 아마 대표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정일품보다는 백두산이 좀 무늬가 잘 나올 때도 있고, 정일품도 빛이 조금 좋은 데서 잘 키우시면은 뭐 백두산 못지않게 무늬가 잘 나옵니다. 이 정일품 역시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뿌리 사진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은 아주 튼튼하고 자마도 쌀알만하니 달려 있어서 튼튼한 신을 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키는 한 8cm, 7, 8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0.5에서 0.6cm 정도 되는 그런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서두에 정일품 전시회 때 찍었던 사진을 한번 올려볼 테니까 참고하셔서 그렇게 좋은 작품을 한번 만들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육질도 좋고 색감 내기도 쉽습니다. 정일품이나 백두산은. 그래서 가장 선호도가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 뿌리 사진입니다. 아주 깨끗한 뿌리들이 잘 내려 있고 자마도 쌀알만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